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식료품기업연합은 이십사 일 식료품 가격이 평균 오에서 칠 퍼센트 인상됐으며 원료 가격 및 인건비 상승으로 생산 비용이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식료품기업연합 회장에 따르면 가격 상승은 연초부터 진행됐습니다. 라면 가격대가 한 봉지당 이천이백에서 삼천 루피아에서 이천오백에서 삼천이백 루피아로 상승한 사례를 들며 거의 모든 식료품 가격이 상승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구매력 하락을 우려해 재고가 충분할 경우 가격 인상을 검토하지 않은 대기업도 있지만 재고가 소진된 기업부터 가격 인상에 나서고 있으며 기업들은 원료 조달처 분산 등 인상폭을 최대한 억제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통상부에 따르면 계란의 소매 가격은 이십삼 일 기준 일 킬로그램당 삼만 천 루피아로 일 개월 전 이만 루피아에 비해 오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축산협회에 따르면 이는 역대 최고가이며 사상 최고 수준으로 치솟은 것으로 저소득층이 고통받고 있다고 안타라 통신과 템포 등 현지 매체들이 보도했습니다. 이처럼 계란 가격이 크게 오른 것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해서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외부 활동이 제한되면서 식당들이 문을 닫고 소비도 둔화하자 양계업자들은 산란 닭수를 줄였습니다. 이후 코로나 사태가 완화하면서 식당도 다시 문을 열고 소비가 살아나자 계란 수요도 회복됐지만 이미 줄여놓은 산란 닭수는 그대로여서 공급 부족 현상이 벌어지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전 세계 식량 가격 상승에 따른 사료 가격 상승도 계란 가격 급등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비마 유디스티라 경제법연구센터 소장은 양계 농장에서는 삼, 사 개월 전부터 계란 가격 상승을 예측했지만 정부는 이를 두고만 봤다며 정부가 가격 통제에 나서기보단 사료 가격이나 산란계 개체수, 유통망 등 전반적인 문제를 짚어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다양한 국영기업의 벤처캐피털 부문과 손잡고 설립한 인도네시아의 메라푸티 펀드가 내년 일 분기에 삼억 달러 규모의 첫 펀드 모금을 마감할 계획이라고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메라푸티 펀드의 프로젝트 대표는 해당 펀드가 지난 칠월 인도네시아 금융서비스청으로부터 다나 벤추라 메라푸티 펀드라는 공식명으로 자본조달 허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인도네시아 국영기업 비엔아이은행, 만디리은행, 비알아이은행, 텔콤 인도네시아의 브이씨 부문만 일 차 펀드 모금에 참여할 것이며 다른 공기업과 전략적 투자자들이 두 번째 펀드 모금에 합류하고 세 번째 펀드 모금에는 민간 부문에도 개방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앵커 투자자들로부터 충분한 자금을 조달할 수 있다면 해당 펀드가 올해부터 투자에 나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해당 펀드는 식품, 농업, 금융 분야의 시가총액 십억 달러 이상의 공기업에 우선적으로 투자하되 평가액 이에서 삼억 달러 규모의 스타트업도 투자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스타트업은 인도네시아 설립 기업이자 인도네시아 국내 영업 및 향후 인도네시아 거래소에 상장해야 하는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각 투자는 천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편 국영기업부 장관은 인도네시아가 이천삼십 년까지 사천팔백십팔조 루피아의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큰 디지털 경제를 보유하게 될 것이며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많은 이천삼백사십육 개의 스타트업이 설립되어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안타라 통신 등 현지 매체에 따르면 바흐릴 라아달리아 인도네시아 투자부 장관은 언론 성명을 통해 지난 칠월 조코위 대통령의 서울 방문 동안 한국 기업들로부터 총 육십칠억 이천만 달러 규모의 투자 약속을 받았다며 현재 후속 논의가 진행 중이며 이 중 일부는 이르면 올해 안에 착공에 들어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올해 안에 투자를 시작할 기업이 구체적으로 어디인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장관은 한국이 철강 산업과 전기차 배터리 등 인도네시아의 여러 전략적 부문에 투자하기로 했다며 인도네시아의 신수도 누산타라 개발에도 투자하고 싶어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엘지그룹을 별도로 언급하며 조코위 대통령은 엘지의 투자가 속도를 낼 수 있도록 지원할 것을 지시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중국과는 북부 칼리만탄 지역의 산업단지 건설과 팜유 생산 확대를 위해 협력하기로 했고, 일본과는 서부 파푸아에 새로 건설할 비료 공장과 메탄올 공장 부지 선정 작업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엘지에너지솔루션은 현대차그룹과 함께 자카르타 인근 카라왕 산업단지 내 합작사를 설립하고 약 십일억 달러를 투자해 배터리셀 공장을 건설 중입니다. 해당 공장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완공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부터 배터리셀 양산에 들어갑니다. 또한 엘지화학, 엘엑스인터내셔널, 포스코, 중국업체 화유 등과 컨소시엄을 꾸려 니켈 광산 채굴 제련, 전구체 생산, 양극재 생산, 배터리셀 생산으로 이어지는 패키지딜을 인도네시아 정부와 협상 중입니다. 포스코도 인도네시아 국영 철강회사 크라카타우 스틸과 향후 오 년간 공동으로 삼십오억 달러를 투자해 크라카타우 포스코의 제이고로와 냉연 공장 신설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부동산원은 세계은행이 발주한 인도네시아 인프라 투자 재원 마련을 위한 토지재산평가 개선 사업을 수주했다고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은 인도네시아 경제성장에 필요한 인프라 건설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 부동산 과세평가 재산세를 개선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약 구 개월에 걸쳐 자카르타 인근 두 개 지역을 대상으로 부동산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고 대량 평가 모델을 개발합니다. 특히 이번 사업은 약 오억 원 규모의 국제입찰 사업으로 미국, 네덜란드 등 글로벌 부동산 아이티 기업 일곱 곳이 입찰에 참여했으며 부동산원은 민간 아이티 기업과 공동으로 입찰에 참가해 대량 평가 기법과 수행 실적 등에서 높은 평가 점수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부동산원은 사업기간 내 부동산 디비 수집 구축, 토지주택 대량 평가 모델 개발, 시범 시스템 개발, 역량 강화 프로그램 운영 등을 수행하게 됩니다. 손태락 부동산원 원장은 이번 국제입찰 수주는 베트남, 라오스 등 오디에이 사업의 경험을 토대로 이루어낸 결실이라며 국제입찰 참여를 더욱 확대해 우리나라의 우수한 부동산 공시체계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경제조정부는 발리섬 북부의 신공항 건설 계획이 여전히 국가적으로 필요한 사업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해당 계획은 이천이십사 년까지 완료되기 힘들다는 이유로 국가전략 프로젝트에서 제외됐습니다. 하지만 경제조정부 차관은 신공항 건설 계획이 국가전략 프로젝트에서는 제외됐지만 중단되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면서 신공항 계획은 여전히 국가적으로 필요한 사업이며 추진 속도가 바뀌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발리섬 북부의 신공항 건설은 전국 공항 배치에 관한 교통부 장관 통달 이천십구 년 제백육십육 호의 국가공항 기본계획에 포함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발리섬 남부의 응후라라이 국제공항은 활주로가 하나뿐이나 용지 문제로 활주로를 더 이상 늘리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특히 여객 처리 능력은 현행 연간 이천사백만 명에서 최대한으로 개발해도 삼천이백만 명까지만 늘릴 수 있어 이천이십육 년에는 수용 능력을 초과할 것으로 예측되기 때문에 신항공 건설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참고로 신공항 건설을 계획하고 있는 현지 기업은 후보지 여덟 곳 중 쿠부탐바한 해안이 최적지라고 결론 내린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남부 앞바다에서 지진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오후 아홉 시 삼십일 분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섬 벵쿨루로부터 남동쪽으로 백칠십 킬로미터 떨어진 해역에서 규모 육 점 영의 강진이 발생했으며 이십사 일 오전 두 시 사십육 분에는 수마트라섬 람풍 지역으로부터 남쪽으로 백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바다에서 규모 오 점 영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인도네시아 기상청은 지진이 거대한 파도를 일으킬 가능성은 없다며 쓰나미 경보를 발령하지는 않았으나 여전히 주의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지진으로 인근 람풍주, 남부 수마트라주, 서부 수마트라주, 잠비주에서도 진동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번 지진으로 벵쿨루 지역과 람풍 지역의 건물이 흔들렸고 일부 주민들은 건물 밖으로 급히 대피하는 등 소동이 벌어졌으나 다행히 이번 지진으로 인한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이른바 불의 고리라 불리는 환태평양 지진대에 있어 지진이 자주 발생합니다. 지난 이월에는 수마트라섬 서부에서 규모 육 점 이의 강진이 발생해 열한 명이 사망하고 수백 명이 다치기도 했습니다. 한편 지진이 발생했을 경우 급하게 밖으로 나가려 하지 말고 흔들림이 멈출 때까지 자리에 대기하면서 흔들림으로 떨어지는 물건이 주변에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문이 닫혀 있을 경우 문을 열어두어 출구를 확보해둬야 합니다. 간혹 건물 균열로 인한 문 틀어짐으로 문이 안 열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통 지진은 길어야 일에서 이 분 정도 흔들립니다. 흔들림이 멈추면 계단을 이용하여 건물 밖으로 대피해야 하며 서두르지 말고 침착하게 떨어지는 물건이 없는지 잘 확인하며 이동해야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자카르타 지사는 쉐라톤 호텔에서 우리 수산물 비투비 비즈니스 미팅 행사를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박민철 아세안 지역본부장과 한국대사관 이준산 임무관도 참석하였습니다. 해당 행사는 쉐라톤 호텔의 총주방장과 함께 우리 수산물을 이용한 최고급 요리를 선보이는 쿠킹쇼 형태로 진행되었으며 비투비 행사인 만큼 인도네시아 오 성급 호텔의 구매 결정권자들이 대거 참석하였습니다. 참고로 에프앤비 업계에서 호텔은 구매력이 매우 높은 바이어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네시아는 한국 수산식품 수출이 이천십팔 년도 이천이백만 달러 수준이었는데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사천이백만 달러로 두 배 가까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최초로 개최되는 이번 행사는 한국의 우수한 수산물로 최고급 요리를 만들어 안전한 케이피씨의 훌륭한 맛을 함께 즐기고 실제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상담을 하는 교류의 장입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안전하고 맛있는 한국의 수산물이 인도네시아 시장에서 더욱, 어, 활발하게 진출될 수 있도록 여기 참석하신 바이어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한국 정부에서는, 어, 이런 노력에 대해서 저희들 나름대로 다양한 지원 방안을 모색토록 하겠습니다.
한편 쿠킹쇼에서는 고등어, 명태, 굴, 참치캔, 게살 등 우리 수산물을 식자재로 사용하여 에피타이저부터 메인 코스까지 일곱 가지의 요리를 선보였으며 참석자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